첫 번째 사례는 제주의 빈집을 활용한 도시재생 스타트업 다자유의 이야기입니다. 제주에는 사실 빈집이 상당히 많죠. 어, 이 빈집에 땅 주인이나 건물주인은 있지만 찾기 어려운 경우도 많고요. 그리고 그냥 버려진 상태로 존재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. 이 제주의 빈집을 다시 리모델링해서 어, 건물주나 땅 주인과 합의를 해서 나중에 다시 돌려주는 이 역할을 하는 도시재생이라는 측면에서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고요. 다자유라는 서비스입니다. 어떻게 보면 온라인 서비스를 pivoting해서 현재 이 서비스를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. 특히 첫 번째 집이 어, 모 집을 활용해서 재생을 하게 된 케이스였는데요. 이 재생을 하기 전에 이 다자유라는 서비스에서 와디즈를 통해서 이억 원 정도의 자금을 조달을 받았습니다. 그 이억 원 정도의 자금을 조달받은 후에 이렇게 빨간 집과 파란 집, 어, 제가 이따 큰 사진을 보여드리겠지만 두 집이 양 옆에 있습니다. 이 두 집을 공, 동시에 개조를 시작을 했는데요. 저도 이 집에서 꽤나 많이 잡았는데 아, 내가 이런 집에서 자르면 도대체 돈을 얼마나 내야 될까라는 그 고민도 해봤지만 생각보다 가격도 합리적입니다. 어, 어떻게 보면 다자유는 와디즈에서 제공하는 채권형 펀딩, 주식형 펀딩, 그리고 후원형 펀딩, 이 모든 것들을 활용을 해가면서 초기에 성장을 한 기업이라고 보면 되겠죠. 사실 이 창업 생태계가 많은 분들이 수도권에 몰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저희 같은 민간 창업을 활성화시키는 어, 온라인 플랫폼은 그 지리적 환경에서 많이 벗어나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사례가 오히려 수도권보다는 이렇게 제주에서 특색 있는 사업을 하는 기업가들로부터 나왔다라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어, 사실 이 빈집을 활용한 도시재생, 빈집을 활용한 농어촌 민박업 전에 없던 비즈니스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난 일 년 동안 규제 이슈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영업을 하기도 어려웠었고요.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 약 오백 명 정도 되는 주주들과 투자자들과 그리고 펀딩에 참여했던 후원자들이 많은 응원을 해주었고, 실제로 최근에 이 장표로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최근에 어, 단독 사업자로 규제를 어, 부분적으로 낮춰주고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렸습니다. 다자유가 앞으로 근 이 년 동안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지가 이제 이 업이 앞으로 확장해 가느냐 혹은 쇠퇴하느냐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역시 아까 제가 앞서서 보여드렸던 어, 제주 스타트업 협회에서 부회장 역할을 하고 있는 박용순 대표님이라는 분이 운영하고 있는 아일랜드 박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은 이 감귤이라는 게 마트에서 판매하는 것과 다른 점이 하나도 없지요. 차이점은 우리가 판매하는 귤에는 스토리가 있다는 것입니다. 결국엔 마트에서 파는 귤보다 우리가 왜 더 비싼지, 그리고 소비자로 하여금 왜 그 비싼 가격을 지불하게끔 하는 것이 왜 당연한지에 대해서 설득하는 것이 대단히 어려운 비즈니스였다라고 인터뷰를 하셨는데요. 실제로 리뷰를 보면 이미 맛보기 전부터 기분이 좋았다라는 피드백을 받고 있죠. 그러니까 그 말은 소비자들의 감성을 어떤 부분을 자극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어, 충분히 인지를 하기 시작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약하자면 이 누적 십칠 회 펀딩을 통해서 얻은 거는 비단 많이 팔았다, 뭐 한 삼억 정도 귤 팔았다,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. 수천 명의 고객을 확보했고요. 이 과정에서 그 고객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게 되었다는 점이죠. 이제 세 번째, 성산에 있는 플레이스 캠프라는 곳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플레이스 캠프 같은 경우에는 관광이고 문화 컨텐츠이기도 하죠. 특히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. 이 성산 일출봉을 마주보고 있는 곳에 호텔과 그리고 큰 마당과 에프앤비 스타트업들을 브랜딩해가면서 키워나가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. 누구나 와서 어디에 앉아서든 영화를 즐길 수 있어요. 아무나 아무 곳에서 영화를 보셔도 됩니다 라는 이런 컨텐츠를 제공을 했던 거죠. 그래서 꼭 영화만 보여준 게 아니라 이 유튜브나 혹은 온라인 에스엔에스상에서 유명한 웹드라마들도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상영을 하는 그런 컨텐츠를 제공하기도 했었습니다. 아무나 와서 아무 컨텐츠, 하지만 그 아무 컨텐츠가 굉장히 선별된 컨텐츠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매력적인 행사로 다가게, 다가가게 되었는데요. 이 플레이스 캠프가 최초로 영화제 펀딩을 도전을 하면서 이런 점들을 느꼈다고 해요. 재밌는 컨텐츠에 사람들은 분명히 반응을 한다. 그래서 우리가 재미있는 컨텐츠를 앞으로 이 공간에서 어떻게 보여줘야 할지를 조금 더 면밀하게 고민하게 되었다. 무엇을 제공하느냐는 사실 수단이다. 우리가 하고 싶은 모든 것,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컨텐츠들을 사실 대중들과 펀딩을 통해서 호흡할 수 있다라는 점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. 어떻게 보면 하나의 기업이 정말 많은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많은 로컬 크리에이터들, 로컬 메이커분들이 이 사례를 통해서 많이 배웠으면 하는, 어, 바라는 점도 있습니다. 결국엔 새로운 컨텐츠를 끊임없이 생산해낼 수 있어야 더 많은 대중들과 새로운 방식으로 호흡할 수 있다는 것들을 잘 보여준 플레이스 캠프의 사례라고 보면 되겠죠.